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TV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장슬기 변호사입니다. 교통사고로 인해 피해자가 발생했는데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거나 사망한 경우 또는 12대 중과실 위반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반드시 형사처벌을 받게 되거든요. 가해 운전자가. 이런 경우에 형사 절차가 이렇게 진행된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교통사고가 발생하면은 경찰 조사를 받아요. 교통사고로 경찰 조사를 받을 때에는 묻는 질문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일단 그 운전자의 인적사항을 묻고 사고 발생이 어떻게 됐는지 그 경위를 묻고 또 왜 사고를 일으킨 것 같은지 그런 생각을 묻고 마지막에 꼭 피해자랑 합의했냐 아니면 합의의 의사가 있냐라는 질문을 반드시 해요. 이 마지막 질문에서 알 수 있듯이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피해자랑 합의했는지 여부가 사실 모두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주운전이나 뺑소니 같이 악질의 교통사고가 아닌 이상 피해자와 합의했는지 여부가 형사재판의 결과를 결정해 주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피해자나 피해자 가족들에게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될지조차 몰라요. 왜냐면 너무 죄스럽잖아요. 전화를 걸기도 그렇고 일단 먼저 전화번호 알기조차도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 주변의 교통사고에 대해서 잘 아는 전문가를 찾아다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경찰 조사를 받고 나면은 검찰로 송치가 되는데 일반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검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을 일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 피해자와 합의를 못한 상황이라면은 검찰에서 형사조정을 하라고 피해자와 가해 운전자 모두 이렇게 출석을 시켜서 형사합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당연히 그 전에 형사합의가 되면 가장 좋겠지만 만약 자신이 형사합의를 못했다면 그러면 이 형사조정 제도를 적극 활용하셔야 돼요. 피해자한테 당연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진심으로 사과하고 사죄드리고 그리고 형사합의를 하겠다는 자신의 의향을 강력하게 내비쳐야 돼요. 그리고 검찰에서 공소 제기가 되면은 형사재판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만약 형사합의를 이미 한 상황이라면은 재판에서 한 번만에 판결 선고 기일을 잡을 거예요. 근데 형사합의를 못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판사님한테 이렇게 말해야 돼요. 형사합의를 하기 위해서 기일 한 번만 더 잡아주세요 라고. 그리고 그 시점을부터 피해자에게 적극적으로 연락하고 최선을 다해서 형사합의를 해야 돼요. 자, 이게 교통사고 형사재판의 진행 과정입니다. 제일 제가 많이 한 말이 뭔 것 같아요? 당연히 형사합의라는 말이에요. 자신이 교통사고를 일으켰다고 하더라도 형사재판 절차에 대해서 잘 아는 변호사보다는 사실은 형사합의를 잘 이끌어낼 수 있는 변호사를 찾아야 해요. 그리고 만약 자신에게 운전자 보험이 있다고 한다면 더더욱이 그 보험에 대해서 잘 아는 변호사를 찾는 게 당연하겠죠. 자, 기억하세요. 운전하다가 인명피해를 내서 형사처벌을 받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자신에게 운전자 보험이 있다면 그때는 형사 전문 변호사가 아닌 보상과 배상의 장슬기 변호사를 찾아오세요. 그 누구보다 교통사고 피해자 그리고 피해자 가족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고 또 운전자 보험을 통해 형사합의금을 잘 청구해서 가해 운전자뿐 아니라 피해자분들 역시 절대로 귀찮지 않게 형사합의를 진행할 자신이 있으니까요.
저희 보상과배상 로펌은요, 전화, 카카오톡, 폼메일 상담, 카페 상담 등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서울과 부산에 사무실이 있고요. 전국 번호는 1544-3102로 문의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에서 보상과 배상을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댓글란을 보시면 메일로 신청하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작성해 주셔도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 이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2, 3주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유선 상담을 하지 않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